됐어. 자, 마지막 수학적 귀납법. 304쪽의 수학적 귀납법 봅시다. 두 장 남았다. 두 장 하면 끝나네. 자, 일단 이 수학적 귀납법 하기 전에 이게 수학적 귀납법으로 이제 하는 증명 방법이 이 도미노 요거랑 비슷하거든. 요 도미노 요거 좀 하고 좀 해보자. 응? 도미노가, 자 봐봐. 이 첫 번째 도미노, 두 번째 도미노 이게 있어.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 도미노가 이게 무수히 많이 있거든, 저기. 계속 있어. 그러면 이 도미노를 이거 다 무너뜨리려면, 다 넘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돼?
밀면 되나?
그렇지. 첫 번째 도미노 넘기면은 다 넘어지겠지. 맞지? 아 근데 이게 넘어지다가 가다가 한 뭐 100번째에서 중간에 딱 걸려가지고 안 넘어질 수도 있잖아. 맞지? 자, 근데 이 두 가지만 성립하면은 이게 도미노가 다 넘어지거든? 자, 봐봐. 맞는지 한번 봐봐. 일단 첫 번째. 두 가지가 성립되면은 다 무너지는 거거든? 일단은 1번째, 첫 번째 도미노를 넘긴다. 맞지? 일단 여기 성립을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 K번째 도미노가 넘어진다고 가정했을 때, K 플러스 1번째 도미노도 넘어진다. 요거 두 개만 성립이 되면 다 넘어지는 거 아니야? 요거 두 개만 성립이 되면. 첫 번째 도미노를 넘긴다. 그 다음 K번째 도미노가 넘어진다고 가정했을 때 K 플러스 1번째 도미노도 넘어진다. 요거 두 개만 성립이 되면은 모든 도미노가 다 넘어지겠지. 아무리 많아도. 응? 이해되지? 그러니까 첫 번째 도미노가 넘어져. 그러면 이 두 번째 요거에 의해서 K 자리에 1을 넣어. 1번째 도미노가 넘어진다고 가정했을 때 2번째 도미노도 넘어진다. 그럼 2번 넘어질 거 아니야. 응? 그럼 2번 K가 만약 2면은 두 번째 도미노 넘어진다 가정했을 때 세 번째도 넘어진다. 네 번째도 넘어질 거고 다섯 번째도 넘어질 거고. 맞지? 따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모든 도미노는 넘어진다.
이렇게 되겠죠. 두 가지가 이렇게 성립이 되면 뭐 어려운 거 없지. 이건 뭐 수학적인 그런 내용 아니잖아. 어? 맞지? 자, 그러면 자, 얘랑 비슷하거든. 자, n이 자연수야. 자연수인데, <clears throat> 자, 명제 PN이라는 명제가 있어. 자, 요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함을 증명을 해보래. 성립함을 증명하려면 요 방법이랑 비슷하거든. 명제 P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함을 증명하려면 일단 첫 번째, n이 1일 때 명제 PN이 성립함을 보이는 거야. 그치? 두 번째, 이 두 가지만 성립되면 되는 거거든. N이 K일 때 명제 PN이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가정했을 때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1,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하는 걸 보이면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명제 PN이 이제 성립이 된다는 거예요. 증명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명제 PN이 성립됨이 이제 증명이 되는 거지. 증명이 되는 거야. 명제 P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함을 증명하려면 n이 1일 때 명제 PN이 성립하는 거 보이고 K번째, n이 K일 때 PN이 성립하는 거 가정했을 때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함을 보이면 이제 증명 끝나는 거야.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이제 PN이 성립하는 거지. 이렇게 보니까 잘 모르겠지? 수학적 귀납법. 요렇게 이제 증명하는 방법이 수학적 귀납법이라거든. 이거 예를 들어볼게. 자, 예를 들어서 자, 2의 n제곱이랑 n이랑 이거 두 개 비교해봐봐. 여기서 n은 자연수야.
이렇게. <clears throat> 자, n이 자연수면은 2의 n제곱이랑 n이랑 비교했을 때 이거 누가 더 클까? 어? 이거. 네 생각을 말해봐. 2의 n제곱이랑 n이 자연수야. 둘 중에 누가 더 클까?
N
n이 더 커? n에다가 아무 자연수 넣어봐.
2
2 넣어봐. 2의 제곱 2 누가 더 커?
2의 제곱.
근데 얘가 더 크지? 1을 넣어봐.
1
얘가 더 크지? 아니, 2가 더 크지? n에다가 자연수 1이나 뭐 2나 이거 넣어봐. 2의 n에다가 2 넣으면 2의 제곱 2, 2의 세제곱 3. 얘가 더 크잖아. 내가 지금 집중하고. 응? 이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이게 얘가 얘보다 크거든. 1 넣어도 1 넣었을 때 얘 왼쪽 좌변이 더 크고 2 넣어도 좌변이 더 크고 3 넣어도 얘가 더 크고 이거는 일일이 하나하나 다 증명 못 하잖아. 그래서 이 수학적 귀납법 증명을 하는 거야. 하나하나 다 하려면은 어? 이 도미노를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넘기는 건 똑같은 거거든. 어? 이렇게 집중 못해. <laughs> 어? 도미노가 이렇게 뭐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으면은 어 얘가 증명이 됐다? 그러면 도미노 한 개 넘기고 n이 2일 때 증명됐다? 2번에 넘기고 그다음 3이 증명됐다? 3 넘기고 이 짓을 아무리 많이 해도 이거 다 증명 못 하잖아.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이걸 증명 못 하잖아. 뭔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수학적 귀납법 증명하는 거야. 응? 대박. 잠 오면 일하자.
저는 좀 힘들어요.
힘들어? 힘들어 해야지.
이제 슬슬 이제 끝내죠.
어? 뭘 끝내 지금. 시간 아직 뭐 30분 남았는데 뭘 끝내? 어? 자, 이거 증명해보자. 일단 첫 번째, n이 1일 때 이게 성립하는 걸 보는 거야. 어? 대우가 딱 설명하고 있잖아. 응? 자, n이 1일 때 2의 1제곱이랑 1이랑 비교하면 얘가 더 크지. 그러니까 첫 번째 도미노가 넘어간 거야, 이제. 두 번째, n이 k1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거야. 성립한다고 가정했을 때, 가정한 다음에 무슨 무슨 짓을 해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이 되면 이제 증명이 끝나는 거라고.
자, 성립하는 과정해봐. 그러면은 2의 k제곱이 k보다 큰 거지? 자, 요 상황에서 k 플러스 1번째도 이게 성립하는 보이려면은 요런 모양이 나와야 되거든. 요런 모양이. n 자리가 k인 경우가 이거고 n 자리가 k 플러스 1인 경우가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라고 가정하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얘가 대부분이 보이면은 2의 1제곱이 1보다 크다 얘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얘가 되는 거고 이게 연달아서 되는 거야. 도미노 넘어가듯이. 응? 자, 이 상황에서 이런 모양 나오려면은 2의 k제곱에서 2의 k 플러스 1제곱? 이런 모양 나오려면은 좌변 우변에다가 2를 곱하면 되겠지. 곱하기 2를 해줘. 응? 자, 2를 곱해주게 되면 2의 이 좌변에 2를 곱하면 2의 k 플러스 1제곱 되지? 2를 곱하면 응? 우변은 2k 되는 거고. 자, 그러면 2k는 k 플러스 k. 요거는 k 플러스 1보다 크거나 같지? k는 자연수니까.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랑 봐봐. 어? 맞지? 2의 k 플러스 1제곱은 k 플러스 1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증명되는 거지. 이해돼? 따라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2의 n제곱은 n보다 크다. 이게 성립이 되는 거지. 이해가 되나? 집중을 해야 이해가 되는데.
머리에 별로 안 들어가요.
아, 모르겠다.